12번은 A의 첫 번째 항이 2인 수열 AN과 B 첫 번째 항이 2인 등차 수열 BN이 이 식이 성립할 때 그때 AN의 첫째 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합수를 구하는 거죠. 그러면 일반항 AN만 구해주면 되겠네요. 그럼 먼저 여기서 우리는 여기 일반항 AN을 구하기 위해서 n번째 항까지 합 그리고 n-1번째 항까지 빼면, 즉 k는 1부터 n-1번까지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여기를 빼주면 여기선 k는 1부터 n까지고 여기는 k는 1부터 n-1번째니까 그 전항까지 빼주면 b의 k 플러스 1 a k번째 항만 남게 되겠죠. 그리고 여기는 빼준 거니까 여기 2n 마이너스 2n이니까 n이 될 거고 플러스 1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, 2분의 1에 2분의 1의 n제곱은 사라지겠죠? 이렇게 될 거고 우리는 bn만 등차 수열 bn만 구해주면 되겠죠? 그리고 bn을 곱해주면 bk 플러스 1을 곱해주면 n-2분의 1 구할 수 있으니까 요게 k가 아니죠? n이죠? n 플러스 1. 그러면 여기서 n이 1일 때 b의 두 번째 항, a의 첫 번째 항이 2분의 1이 되는 거고 a의 첫 번째 항이 2죠? 그러면 b의 두 번째 항이 4가 되는 거고 b의 첫 번째 항이 2라고 했으니까 공차 d가 2가 되겠죠. 그러면 bn은 2n이라는 등차 수열 일반항을 갖게 될 거고 b의 n 플러스 1은 a n번째는 n-2분의 1 그리고 2의 n 플러스 1이 대입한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bn 플러스 1이니까 그러면 일반항 an은 2n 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2n이니까 n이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요게 일반항 an이 될 거고 다섯 번째 항까지 합 그러면 2분의 6분의 5 곱하기 6 곱하기 11이죠. 6분의 n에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이니까 그리고 여기는 2에 5 곱하기 6, 여기는 마이너스 1이 5개니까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네요. 6 약분되고 10, 11 곱하면 110, 그리고 여기는 3, 5, 15, 마이너스 5 빼니까 10, 플러스 10, 답은 120이 되겠네요.